박찬호, 큰딸 졸업식에서도 투머치토커, 자유의 귀 찾게된 것 축하해. 한국인 최초 메이저리거인 코리안 특급 박찬호가 큰딸의 고등학교 졸업을 축하했다. 10일 오전 박찬호는 드디어 딸 부자는 첫째를 졸업시킵니다. 이제는 본인이 그렇게 주장하는 성인이 되었고 대학에 가서 사회에 뛰어들 준비와 공부를 하게 됩니다. 부모 품에서 떨어져 나가는 자유를 갖는 것이 참 설레이나 봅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그는 아버지 곁을 떠나게 되는 딸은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버지에게는 고등학교 마치고 대학 가는 문턱이 많이 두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내가 도전하는 길이 그게 맞는 건지 참 많이도 고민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라고 전했다. 이어 항상 쉽게 얻는 것보단 어렵고 두려웠던 방향으로 선택들을 하게 된 시절들이 있었는데 결국 극복이라는 것이 내게 준 성장과 성숙이 있고 그 속에서 특별한 성공이라는 자리에 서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박찬호는 고등학교 졸업을 축하하려는데 부모 곁을 떠나게 되는 것에도 축하를 보내야 하는가 봅니다. 동안 말 많은 아버지 품에서 고생했다. 그동안 TMT 아버지 수업을 졸업하는 자유의 귀를 찾게 된 너에게 축하한다. 화이팅 에린! 이라고 적으며 글을 마쳤다. 한편 1973년생으로 만 52세가 되는 박찬호는 1994년 메이저리그 MLB, LA 다저스에 입단하며 프로 생활을 시작했으며 이후 텍사스 레인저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뉴욕 메츠, 필라델피아 필리스, 뉴욕 양키스 등에서 뛰며 MLB 통산 124승을 거둬 아시아인 최다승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2005년 제1 한국인 2세 박리혜 씨와 결혼한 그는 슬하에 세 딸을 두고 있다. 지난 2003년 매입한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빌딩의 현재 시세가 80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800억 건물주로 등극하기도 했다.